안녕하세요. 할머니 학교 장난감인데 배창입니다. 그 제가 이 소식을 좀 늦게 전해드리는 건데 어 그래도 들어보세요. 일단 제가 뭐냐 저번 주 저번 주 일요일 저번 주 일요일날 삼월 일일날 네, 삼월 일일날 제가 그거 뭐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밖에 나가면 안 되긴 안 돼요. 근데 어 그래도 아직까지 그래도 진해는 아직까지 확진자하고 사망자가 없어가지고 그래도, 그래도 좀 답답해가지고 집에만 있 나, 나, 나갔어요. 근데 어디 나갔냐면 그거 진해 롯데마트 나, 나갔다 왔어요. 근데 보니까 롯데마트에서 이제 마트에서 사람이 별로 많이 없더라고요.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. 네, 뭐 했는데, 네, 근데 제가 롯데마트에 간 이유가 있었습니다. 네, 롯데마트에 왜 갔냐? 뭐 구경, 근데 뭐 바람쐬러 그, 간 것도 있긴 한데, 구경하러 갔어요. 네, 구경한 것도 있긴 한데, 단 중요한 사실이 뭐냐? 중요한 사실이, 거기 진해 롯데마트 있는 하이마트 있죠? 하이마트에 가가지고, 그거 보니까 갤럭시 S 이십 울트라 아시죠? 지금. 울트라. 울트라하고 Z 플립 판매 중이잖아요. 그것도 삼성 그거 무선 이어폰 버즈 플러스하고. 근데 그게 지금 판, 핫한데 그게 판매 중인데, 어, 제가 그 하이마트에 가가지고 보니까, 제가 막 그걸 물어봤어요. 거기 하이마트 직원분께 물어봤어요. 뭐라고 물어봤냐면, 그거 갤럭시 S 이십 그거 사전 예약 기간이 어느 정도까지 남았냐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보니까 이게 사, 사전 예약이 연장됐더라고요. 연장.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 팔리니까네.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월 며칠에서 이월, 이월 이십육일인가 이십칠일? 저, 절대 기억 잘 안 나요. 근데 일단 연장, 연장된 건 확실해요. 연-, 연장된 건. 삼월 삼일까지 연장됐더라고요. 삼월 삼일. 삼월 삼일은 언제까지냐? 요번 주 화요일날, 네, 사전 예약 끝나요. 네. 그래서 제가 그거 갤럭시 S 이십 갖고 싶은 마음에 엄마한테 쫄아가지고 살라고 했어요. 근데 쫄을 필요가 없어요. 엄마는 사줘요. 네. 엄마 사줘요. 근데 그 갤럭시 S 이십 울트라가 생각보다 가격이 싸더라고요. 신, 그 신상품에 비해서는. 원래 그거 뭐냐 이렇게 그 좋은, 좋은 기능을 다 갖추고 나온 스마트폰 경우는 한 뭐 백육십만 원 막 그렇게 넘어가요. 진짜 비싸게 막. 근데 요번 갤럭시, 아니 백육십만 원? 백칠십 넘어가나? 그 정도 가격. 네. 근데 요번 갤럭시 S 이십 울트라 버전은 제가 울-, 울트라 버전만 샀거든요. 울트라 버전. 네. 제, 제가 또 유튜버다 보니까 카메라를 좀 더 쓰는 게 좀 마-, 많아가지고. 그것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를 지원하고, 잠깐만, 제가 갤럭시 S 이십 울트라 맥 그거 진짜 그거 뭐냐 조, 좋은 점 꿀팁 몇 가지만 가르쳐드릴게요. 꿀팁, 아 기능 기능 첫 번째 일억 팔백만 화소 카메라와 스페이스 백 배 줌 지원하는 카메라, 그리고 또 팔 케이 동영상 촬영과 포 케이 동영상 촬영, 그리고 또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, 그리고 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, 그 다음에 또 싱글 테이크 기능, 그리고 또 이십오 와트, 사십오 와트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. 네, 일단 이 아홉 개, 이 아홉 개가 신기능들이에요. 신기능 갤럭시 S 이십 울트라에서. 근데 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은 S 이십 전 모델 모두 다 지원돼요. 네. 제가 그, 그러면 또 뭘 가르쳐줘야 되냐, 이제 뭘, 뭘 말해줘야 되지 또. 어, 아, 잠깐만. 기억, 기억 잠깐만. 어, 일단 기능을 말해줬고, 어, 기능들 말해줬고. 아, 네. 그, 그리고 또 S 이십 울트라 가격이 제가 좀 싸다고 했잖아요. 그거 얼마 싸냐면 백오십구만 구천 원. 네, 그 정도예요. 그 정도면 비싼 건데 적절한, 적절한 가격네. 비싼 가격 아니고. 원래 그렇게 막 좋은 기능, 신기능들 아홉 가지 갖고 나왔는데 백오십구만, 백오십구만 오천 원인 경우는 좀 싼 거예요, 생각보다. 네. 좀 싼 거예요, 진짜, 진짜. 네. 지금 제가 그거 지금 가지고 있는 갤럭시 폴드, 지금 촬영하고, 촬영하고 있는 장비 갤럭시 폴드하고, 그리고 뭐냐, 갤럭시 노트 나인도 백오십, 그리고 갤럭시 노트 나인, 노트 나인, 노트 나인만 백오십구만 원 넘는데, 저 폰도 많이 기능 뭐, 기-, 기능, 제가 갖고 있는 폰에서 기-, 기능 많이 조-, 좋은 건 없거든요. 근데, 씨, 야, 그, 그 저렇게 기능들을 아홉 가지만 달고 출시했는데 백오십구만 오천 원인 경우는 싼 거죠, 진짜. 네, 그 정도 싼 거예요. 네. 그리고 또 사은품은 또 어떻게 주냐면, 사은품은요, 갤럭시 홈 미니하고, 제가 그 선, 그 하이마트에서 봤는데, 그게 이거 시저스는 잘 모르겠는데, 제가 유튜브에서는 갤럭시 홈 미니하고 네모닉 미니, 저 프린터기, 미니 프린터기를 그 결정할 수가 있다고 했는데, 이거 프린터기를, 아, 잠깐만, 근데 네모닉 미니하고 홈 미니를 이게 다 두 개 다 주는지 안 그러면 결정할 수 있는지 저, 저 잘 모르겠어요. 결정할 수 있는지. 물론 결정하는 건 맞긴 맞는 것 같은데, 유-, 유튜브에서 그렇게 나왔는데, 유튜브에서 나왔는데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일단 사진이 그 뭐냐 그거 사은품이 어떻게 나왔는지 일단 보고 제가 그때 영상 다 찍을지, 안 가면 갤럭시 S 이십 울트라를 다 바꾸나서 찍을지 저, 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네, 그때까지는.
근데 그, 그 상품은 일단 뭐 삼성 정품 엘이디 뷰 커버 케이스 있죠. 네, 이렇게 덮으면 시간 같은 걸 이렇게 엘이디도 약간 나오고, 네, 이렇게 카드 수납 공간 있고 약간 이렇게 덮으면 약간 네, 시계가 엘이디 시계 나오고, 네, 그, 그거하고 또 삼성 정품 갤럭시 버즈 플러스 파란 색깔 색상, 네, 파란색 색상 같아요. 네, 하늘 색깔 색상, 하늘 색깔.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 갤럭시 홈 미니, 레모닉 미니 중에서 선택하든가 주던가 네, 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하, 하이마트 직원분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뭐냐 그거 삼성 그거 해외에 있는 삼성 공장에서 확진자가 나왔다고 했나? 네, 그래가지고 시간 좀 걸린대요. 이게 재고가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르겠고. 근데 저희 엄마가 아빠가 말한 거는 갤럭시 S 이십 울트라 개통해준대요. 근데 개통해준다는 말은 폰이 있단 얘기 아닌가? 한마디로 봐서는 폰이 개통해준다는 거 봐서는 개통. 일단 어쨌든 네. 저도 일단 폰을 일단 받는데도 제 그거 보여드리겠어요. 소, 소개해드릴게요. 네. 그때 폰 바, 받을 때는 뭘 찍을 거예요? 갤럭시 폴더 찍을 거예요. 저는 폴더네. 폴더 찍을 거고. 음, 네, 그 정도 찍을 거예요. 네. 어, 그 버즈 플러스가 진짜 좋아졌더라고요. 예, 예전 그거 뭐니 버즈에스도 진짜 좋았는데 음질이. 네, 근데 마이크가 근데 고작 한 개밖에 안 들었어요. 마이크 그거 버즈 플러스 두 개가 있는데 그 유닛 두 개가 있는데 그거 총집합하면 마이크가 총 여, 여섯 개예요. 왜 여섯 개냐? 그 버즈 유닛 한 개에 마이크가 총 세 개가 들어있거든요. 외부 마이크 두 개하고 외부 바깥쪽 마이크 두 개하고 또 내부 마이크 한 개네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전 거는 버즈는 외부 마이크 한 개에다가 내부 마이크 한 개 이렇게 딱 두 개만 안 들어, 두 개밖에 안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근데 요번 건 유닛 한 개당 세 개예요. 그래서 총 여섯 개. 네. 그것도 배터리 사이즈도 증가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배터리는 얼마 증가했는지 잘 모르겠어서 직접 좀 봐, 봐야겠어요. 근데 증가한 거 사실이에요. 증가한 건. 내가 갤럭시 홈 미니가 진짜 좋은 점이 꿀, 진짜 꿀 기능이 하이빅스. 잠깐만, 제가 이거 폴드폰하고 이게 노트나인 게 있는데 제 목소리 너무 인식 잘해가지고 그, 이거 갤, 갤럭시 홈 미니에다가 하이빅스비라고 안 하면 오, 아무 이상 없네. 오, 틱틱. 하이빅스, 하이빅스비라고 말하면 그거 막 그거 집에 있는 가전제품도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. 이 근데 이게 보니까 저는 이게 갤럭시 홈 미니가 삼성권에서 삼성 제품이라 가지고 삼성 그거 전자기기들 가전제품들만 조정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, 아니더라고요. 보, 보니까 갤럭시 홈 미니는 일단 휴대폰에 일단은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. 일단 뭐 홈 미니 일단 그 설정하고 그 세팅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휴대폰에 떠요. 갤럭시 홈 미니가 연결되었습니다. 이렇게 떠요. 네. 근데 보니까 또 홈 미니 설정 들어가가지고 이 뭐냐 그 가전제품 회사 있죠, 회사 뭐 엘지, 다이슨, 뭐 삼성 그렇게 있잖아요. 애플도 있고, 네. 그거 애플은 아니다. 애플 전자기기, 아, 전자제품 팔 수도 있겠구나. 나 애플 제품 잘 모르겠네. 아, 아, 일단 근데 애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. 네. 그래가지고 일단 삼성, 엘지, 다이슨, 애플 뭐 그런 전자기기가 등등 있는데, 등등 있는데 제가 지금 제 방에 사용하고 있는 다이슨 공기청정기거든요. 이 뭐냐, 어, 야, 이 영상 너무 긴데 잠깐만. 네, 끊어서 진행해야 되겠네. 네, 그래가지고 마무리 드릴게요 이제. 다이슨도 조정 가능하고 이 회사만 있으면 회사를 딱 그거 설정하면 되고, 그다음에 엘지, 저희 집 가전제품 엘지 거거든요. 엘지 거도 있고, 네, 여러 가지 등등 있어요. 다이슨 청소기도 있고, 네. 어, 네. 그런 것도 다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은 그냥 홈 미니도 다 컨트롤 가능하다. 그리고 또 이제 또 티비는 리모컨이 있는데 그 리모컨 없이도 말로만 다 가능하다. 네. 그리고 또 약간 문자 메시지 휴대폰에 왔을 때도 그거 막 그거 갤럭시 홈 미니한테 문자 읽어달라고 하면 문자 읽어주고, 네, 그런 기능이 있어요. 네. 그리고 또 갤럭시 홈 미니는 블루투스 기능으로 스피커들 지원하고 있어요. 블루투스 스피커. 네. 네, 일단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제가 갤럭시, 갤럭시 S 이십 울트라 버전, 네. 제가 이거 원래는 제가 예전에 진짜 예전에 그거 갤럭시 노트 텐을 샀어야 했는데 노트 텐 안 사도 괜찮아요. 제가 지금 노트 나인을 샀거든요. 근데 제가 노트 텐을 나왔을 때, 아, 나 지금 노트 텐 살걸. 아, 좀 그랬다. 근데 살 필요 없어. 왠 줄 알아? 살 필요 없는데 왜, 왜 그러냐면 노트 나인에서 노트 텐을 건너뛰고 에스 이십 울트라로 제가 샀거든요. 네. 오히려 그래도 잘, 잘 선택인 것 같아요. 선택 잘한 것 같아요. 네. 그냥 제가 건너뛰고, 네, 그거 건너뛰고 S 이십 울트라 코스믹 그레이 색깔 샀어요. 코스믹 그레이 색깔. 근데 저도 갤럭시 S 이십 울트라가 코스믹 그레이하고 실, 그거 블랙 색상밖에 없는데 좀 아쉬워요. 좀 약간 밝은 색깔도 출시, 출시해줬으면 어, 어, 어땠으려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. 그래도 최대한 밝은 색깔 코스믹 그레이 색깔을 샀어요. 코스믹 그레이 색깔. 이것도 어두운 색깔은 별로 좀 시원하거든요. 어두운 색깔. 네, 그래가지고 요번, 이번 영상 이, 이 정도 마치고요. 제가 일단 갤럭시 S 이십 울트라하고 뭐 사전, 사, 사전, 사전, 아 뭐냐, 그 사은품을 받는데도 일단 유, 유, 유튜브에서 빠르게 찍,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삼월 일일날 그거, 삼월 일일날 그거 사전 예약했으니까 제가 좀 늦게 찍는 건데 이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.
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재미, 재밌거나 유익, 재밌었거나 유, 유익했거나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모두 안녕. 제가 그거 폰 받으면 그 받는 대로 리뷰해 드릴게요. 안녕.